라인만 빠르게 밀고. 뭐야 얘. 이렇게 천천히 상대 스킬을 보면서 W를 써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피오라는. Top 잭스 대 피오라입니다.
날카로운
룬은 정복자, 보조룬은 결의. 제가 착취 룬을 한번 들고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 원거리에서 딜을 넣는 챔프 상대로는 되게 좀 좋은 템인 것 같습니다.
바로 가지.
갱플이나 좀 케넨 이런 챔프 상대로는 착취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다음 영상은 한번 착취를 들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은 우선 근접 챔프기 때문에 바로 정복자를 들어줬죠. 잭스 같은 경우는 상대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잭스가 이렇게 E를 돌리기 전에는 그냥 안 들어가주면 됩니다. E가 쿨이면은 그때 이제 Q자를 계속 해주면 되고, 잭스랑 평타 딜교를 해서는 피오라가 읽힐 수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천천히 CS를 먹어주고
누가 날 감당하겠어?
간단히 표식만 E쿨을 돌리기 전에 그냥 W를 바로 써가지고 둔화를 맞춰주면은 좀 쉽겠죠.
정확하고 우아하게.
첫 템은 바로 광해의 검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잭스 상대로는 주의해야 될 게 Q로 좀 E쿨이 있을 때 깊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누가 날 감당하겠어?
잡았죠? 저렇게 앞에서 좀 너무
눈 깜빡할 새 다 줄게.
너무 혼자 취해가지고 나대는 애들은 그냥 따주면 되는 거고, 저 잭스가 원챔에 400판 하는 잭스인데 충분히 어렵지 않죠? 소식 한번 터뜨려주고
바로 가지.
이 라인만 밀고 좀 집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Q가 평타보다 거리가 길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이용해 주면은 좋습니다. 다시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아, 안 터졌다. 1050원만 모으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해의 검이 나온 순간부터는 딜교를 좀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고
뭐야?
<clears throat> 아, 설마 죽어 이거? 아니지? 아, 근데 50원이 부족한데?
망설이지 마.
조금만 모아야겠다. 아, 렉사이 오네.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clears throat> 그냥 제 피지컬을 믿고. 아, 아까비? 잡았다. 사실 이거는 빼는 게 맞았는데 미니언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나쁘지 않았죠?
참 구리네.
지금 강의검이 나온 순간부터는 이제 제가 잭스를 1대1로 이길 수 있는 딱 타이밍입니다. 표식을 안 터트리고 그냥 Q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잭스가 E를 좀 <clears throat> 제대로 쓸 수 없게? 6렙. 근데 렉사이를 좀 의식해야겠죠. 지금 top 구도가 되게 팽팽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저희 정글이 top을 봐주냐 안 봐주느냐로 좀 차이가 많이 갈 확률이 높거든요.
망설이지 마.
이렇게 그냥 잭스가 E를 돌리면 그냥 바로 빼주면 됩니다.
바로 가지.
CS가 좀 애매하네. 지금 미드가 안 보이죠? 지금 타이밍에는 한번 빼주고
스타일 참 구리네.
렉사이 위치 확인. 이럴 때는 이제 딜교를 해주면 됩니다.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Q 딜교. E가 돌았을라나? 한 턴만 빼주고
정확하고 우아하게.
다시 Q. 아, 죽었다 이거. 오, 살았네.
누가 날 감당하겠어?
아, 그걸.
넌 죽을 목숨이야.
나쁘지 않다 그래도.
눈 깜빡할 때까지.
아, 뭐해. 그냥 잘못 맞으면은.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아, 까비. 아, 근데 잭스 상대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진짜 잭스 그 이 타이밍은 솔직히 맞추기 좀 어렵기 때문에
도전하는 거냐?
그냥 W로 W를 막아준 다음에 궁을 뺐죠, 여기서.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너무 까분다 잭스 근데. 잭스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죠? 이렇게 Q 찔러주고 그냥 E 쿨이 돌리기 전까지만 깊게 안 들어가면 됩니다.
누가 감당하겠어?
Q 찔러주고 다시 Q 찔러주고. 근데 확실히 잭스랑은 좀 평타 딜교를 해서는 안 됩니다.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기본 평타가 피오라보다 세기도 하고 공속 자체가 좀 빠르기 때문에 피오라는 그냥 짤짤이만 이렇게 Q, W 쿨이 돌 때까지만 사려주고 다시 Q,
망설이지 마.
다시 Q, 다시 Q 이런 식으로 한번 피해주고 다시 Q 이런 식으로 좀 Q로만 딜교를 하는 방식으로 해주면은 쉽게 잭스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 참 구리네.
크게 어렵지가 않죠? 다만 그 E를 쓰는 타이밍을 잘 보는 게 핵심인데 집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든 감당하겠어? 바로 가지.
제가 강해검을 선템으로 가는 이유는 이런 것 때문이죠. 미니언이 너무 많다 이거. 지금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렉사이가 top moving이 없어가지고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이건 다이브를 안 하겠지? 설마? 좀 라인이 위험하다 싶으면은 라인을 땡겨가지고 딜교를 하면 됩니다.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스타일처럼 보이네. 망설이지 마.
아, 잠깐만. 컨트롤. 아, 그 마우스가 좀, 아, 이렇게 컨트롤이 안 되지? 라인만 빠르게 밀고.
누가 날 감당하겠어?
아니, 뭐야 얘. 이렇게 천천히 상대 스킬을 보면서 W를 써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피오라는. 트포가 나왔죠? 바로 텔을 써주고
정확하게 우아해.
잭스가 집을 못 가게 좀 방해를 해주겠습니다.
바로 가지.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 눈 깜빡할 새 가줄게.
Q. 딜이 트포가 나온 상황에서는 되게 세죠? 이때부터는 그냥 Q짤만 계속해서 해주면 됩니다. 잭스가 미니언을 먹으러 앞무빙을 한다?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그러면은 그냥 Q. 지금 이제 렉사이가 아마 top을 올 거거든요? 그것만 예상해주고 표식 딜교를 하면 충분히 세죠?
누가 날 감당하겠어?
이렇게 쉽게 와도 뭐 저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나한테
그러니까 잭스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잭스를 어렵게 플레이를 하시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 어려울 때가 있는데 약간 평타 딜교를 할 때나, 근데 지금처럼 Q짤만 이용해서 딜교를 할 때면은 충분히 피오라가 잭스 상대로 할만하거든요. 다시 또 잭스가 왔다 그러면은 평타
가줄게.
잡았죠? 아 진짜 컨트롤이 좀 이상하다. 마우스가 잘 안 먹어.
내 칼맛이 어떠냐?
라인만 빠르게 밀고 집에 가서 텔을 타네.
우아하게.
그리고 한 가지 좀 유용한 팁을 드리자면은 리븐이나 잭스처럼 들어와서 뭐 딜을 우겨 넣는 애들은 이거 요림의 주먹이라고 하는데 이 템을 그냥 중포 하나 올려놓고 라인전을 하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의 원콤보에 딱 죽지 않고 라인전을 계속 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티아메까지 나온 상황에서는 라인을 계속 밀면서 플레이를 해주면 되겠죠. 잭스가 좀 이렇게 여기 서 있는 것만으로도 좀 압박을 많이 받습니다. 표식을 언제든지 때리겠다? 딜이 많이 세죠? 근데 왜 이렇게 너무 까분다.
세상.
아, 죽었다. 아깝네. GG.